잠시 후 강변북로 방면 왼쪽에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혁수 청소연구소 소장입니다. 오늘은 그 코엑스에서 소독하고 청소 관계되는 전시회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시즌2로 창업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박람을 통해서 어떤 아이템이 있고 어떤 창업으로 청소업을, 소독업을 시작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같이 둘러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허혁수 청소연구소 소장인데요.
예.
이 방역기죠?
예, 맞습니다.
예, 초미립자 분사기.
예.
예, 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본 제품이라 보니까 궁금해서요.
예.
또 구매하실 분이 또 저희 동료분이 계셔가지고, 예, 설명 좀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즘에 코로나19가 화두가 되고 있는데, 예, 맞습니다.
이사님이시군요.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잡는 방역용 소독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1시간 20분 정도 무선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예.
1시간 20분이요?
약제는 8m 정도, 최고 분사력이 8m 정도 나갑니다.
8m면 충분하네요.
예, 맞습니다. 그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휴대폰 라이트 기능 정도에 되는 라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아, 야간, 밤에도, 예, 야외니까 보관이 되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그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예. 네, 배터리, LED 램프도 확인이 되고.
예, 그리고 배터리를 이렇게 탈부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러면은 배터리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터리는 한번 4시간 충전으로 1시간 20분 최고 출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뭐 장시간 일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기면, 예, 맞습니다.
Made in Korea네요. 예.
예, 저희 회사에서 자체 개발한 제품입니다.
아, 예. 그러면 뭐 좀 여쭤볼게요.
예.
그 기존의 그 SM 프레라든가 뭐 이런 그 뭐 기존 제품들에 비해서 내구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내구성은 어떠신가요?
예. 예. 저희가 노즐이 막히는 경우가 종종 다른 타사 제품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외부 메쉬망 필터를 장착해서 외부에서 노즐에 막히는 찌꺼기를 1차적으로 걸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필터가. 예.
필터가 있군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질 자체도 좀 저렴한 그 복합 PP보다는 저희가 좀 내구성이 좋은 AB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가격은 그런 PP 제품보다는 한 30% 정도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가격?
가격은 121만 원입니다.
아, 가격이 조금 무건이나 이런 거에 비해 좀 가격이 더 비싼 거 아닌가요?
예. 예, 무건 대비하면 성능이 한 2배 정도 출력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출력.
예, 예, 예.
이게 시연되는 걸 볼 수가 있을까요?
예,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이사님께서 시연 한번 보여주시는데 멀리까지 좋게 나가네요. 소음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예, 어깨 벨트도 내장이 되어 있어서
편의 기능이 상당히 좋은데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어깨 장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전시회를 통해서 뭐 가격 할인이라든가 그런 거는 없나요?
예. 예, 가격 할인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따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예.
네, 이렇게 방역에 대한 이런 제품이 나와 있는데요. 아, 지금 이제 소독, 방역, 또 청소 전시회다 보니까 이렇게 그 기계가 나와 있습니다. 창사랑, 여기 위에 좀 창사랑이라는 업체인데 더 가까이. 저기 이제 소장업 창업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 대표님 한번 모시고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제품이죠?
아, 저희 제품은 이 샴푸와 스퀴즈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도구예요. 유리 닦는데 편리한 도구예요.
네. 유리 닦을 때 한번 시연 한번 보여주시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자, 이제 요 파란 천이요. 비누칠을 하는 도구예요. 이렇게 비누칠을 이렇게 하고 전환시키면 요 고무날이 이 비누를 걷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예. 되게 이게 전문화된 제품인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지 한번 전문가로서 한번 견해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네. 기존에 있는 유리창 닦는 방법을 갖다가 많이 개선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낮은 곳과 높은 곳을 할 수 있는데 이걸 그 사다리를 안 타고 유리창 닦을 수 있는 방법을 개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두 번째는 유리창 청소를 좀 프로페셔널하게 전문가적으로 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사다리 안 타고요.
뺏기는 거예요.
어.
내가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만 뺏기는 거예요, 시장을.
네.
저희는 작년에 100개 팔았으면 올해 200개 팔았어요.
아.
뺏기는 거예요. 이 변화하지 않으면 죽어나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가맹점 해요. 변화하지 않은 사람은 왜? 그 아이템 또 누가 챙겨 또 올라와요. 더 좋은 걸로 싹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뺏기는 거예요. 시장은 한정돼 있어요. 그러고 어려운 사람들이 계속 생겨나요. 나라가 잘 살던 못 살던 어려운 사람. 그 중에서 성공하는 사람 100명 중에서 5사람, 10사람 해요. 나머지 또 없어져. 그때 새로운 사람이 또 생겨나요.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예. 이거는 순환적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대신 청소는 소자본으로 창업 가능하지만 거기서 녹아나야 돼요. 뿌리 진짜 죽기 살기 하나를 하지 않으면 안 돼요. 거기서 플러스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지 않으면 못해요. 저희도 마케팅이 안 되면 좋은 거 만 가지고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마케팅 진짜 중요해요.
예, 청소업 창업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여기 대표님 말씀대로 피나는 노력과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 저번 주에도 제가 그 30년 된 그 외벽 청소 분들을 세 분을 모시고 저희 거래처 청소를 해드렸는데 되게 영업도 어렵고 되게 일거리가 너무 없다고 하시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대표님 말씀으로는 공부하고 살아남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도태될 수 있다. 그래서 더 잘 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는 것, 그런 시장이 있다는 것, 또 이런 유리창 청소는 간판 청소를 하고 접목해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런 시장도 반드시 어느 누군가는 개척을 하고 있다는 그런 아이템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창청소만큼 대한민국에 이거예요. 네. 보시면 돼요. 이 도구가.